어제 원달러 환율이 장중 한때 1,480원을 돌파했습니다. 이대로 가면 연내 1,500원을 넘길 수도 있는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외국인 투자는 급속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지난 11월 우리 증시의 외국인 순매도액이 13조 원을 넘었습니다. 당장 지난 3일 동안도 2조 원 넘게 빠져나갔습니다. 고환율로 수입 물가가 오르면서 소비자 물가도 급등하고 있습니다. 당장 11월 석유류 가격이 작년 대비 5.9%나 올랐습니다. 환율이 더 오르면 물가는 더 폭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욱이 이재명 정권의 실패한 대미 통상협상으로 내년부터 미국에 매년 200억 달러를 투자해야 합니다. 외환이 더 부족해지고 환율 상승 압박도 더 커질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 정권의 인식은 안일하기만 합니다. 어제 이창용 한은 총재는 위기라 할 수 있는데 전통적인 금융 위기는 아니다라는 이해하기 어려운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심지어 환율이 절하되면 이익을 보는 분들도 많다며 국민 편가르는 황당한 주장까지 내놓았습니다. 국민을 안심시킬 대책은 없고 변명과 궤변뿐입니다. 집값 폭등도 심각합니다. 서울 아파트값 누적 연간 상승률이 한국부동산원 통계 집계 이래 최고치인 8.1%를 기록했습니다. 송파구 등 일부 지역은 무려 20% 가까이 올랐습니다. 문재인 정권 기록 8%를 집권 6개월 만에 넘어선 것입니다. 매매 전세 월세 모두 폭등하고 있어서 당장 다가오는 신학기 이사철 대란을 염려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재명 대통령은 참 한가합니다. 집값 때문에 욕을 많이 먹는데 대책이 없다. 이 심각한 문제를 남 얘기하듯 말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주택시장 안정화 TF는 상견례 수준의 첫 회의 이후 사실상 개점휴업 상태입니다. 위기는 편법으로 극복할 수 없습니다. 과감하게 규제를 풀고 뼈를 깎는 구조조정에 나서서 우리 경제 체질을 근본적으로 개선해야만 위기를 이겨내고 민생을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제대로 된 대책을 내놓을 생각은 하지 않고 내란몰이, 민노총 하명 정책, 선거용 현금 살포에만 집중한다면 결국 온 국민이 피해자가 되고 나라의 미래까지 어두워질 것입니다. 이제라도 경제정책 방향을 완전히 전환하여 위기를 극복할 올바른 대책을 내놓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